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오늘 로블록스 자연재해라는 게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게임에서 보면은 여기서 난리가 난다고 합니다. 뭐야 뭐예요 이거? 자, 지금 시작된 건가요? 자, 지금 다른 분들이 대피하고 있는데요. 저도 대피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절로 올라가는 분도 있네. 자, 지금 뭐가 떨어져요. 자, 뭐야 이거? 자, 샌드스톰. 자, 태풍. 자, 집안에 지금, 지금 뭘 잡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벽 속에 숨어 있자. 자, 지금 날아갑니다. 조심하세요. 자, 조심하세요. 날아갑니다. 와, 방금 보셨죠? 오, 지금 밖에 난리 났어요. 자, 빨리 일로 오세요. <laughs> 거기 있으면 안 돼요. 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요 세 분 지금 저랑 같이 계시고요. 자, 지금 저분 지금 빨피. 자, 어디 가세요? 지금 저 이렇게 가만히 있으니까 지금 안전하게 피하고 있는 부분이죠. 좋아요. 와, 진짜 화면이 난리가 난 것 같습니다. 앞이 잘 안 보일 정도예요. 자, 저는 무난하게 지금 깨고 있죠. 와, 대박이다. 밖에 보세요. 지금 이제 막 집 부셔지고 난리 났습니다. 그냥. 와, 제가 지금 잡고 있는 벽은요, 안 부셔지죠. 짱입니다. 좋아요. 자, 지금 밖에 가면은 지금 이제 난리가 난 것 같아가지고 집안에 지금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오, 뭐야? 오, 끝났다. 살아남은 것 같습니다. 좋아요. 예. 자, 또 다른 게 있나? 예, 예. 좋아요. 승리의 축복. 지금 다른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아, 저기서 하는 거구나. 자, 다음 맵. 와, 이거는 뭐지? 자, 와, 여기 사람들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알려주십시오. 해답을 알려주십시오. 자, 지금 다들 건물로 들어가는데, 뭔가 있나? 졸로 가야 되나봐요. 그럼 뭐 따라가 보죠. 여러분들 이번 맵 뭐예요? 자, 올라가 봅시다. 영차, 영차. 어서 오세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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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에? 끝까지 왔는데?
우와, 저기 뭐예요? 어? 아니, <laughs> 갑자기 밀려가지고 죽었어요. 아, 저는 여기서 구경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못해봐봐. <laughs> 아쉬워. 자, 저기 어떤 일이 일어나나 한번 봅시다. 유리에 막혀서 앞으로는 갈 수 없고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들 빨리 대피하세요. 아, 저도 여기 올라가 있었는데. 헉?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헉? 와, 다 부셔버리네? 제가 볼 때 저 건물도 부셔버릴 것 같은데요? 아, 위에 있으니까 살아남는 거구나. 와, 저 건물도? 으아! <laughs> 난리 났습니다. 으아, 여러분들 지금 막, 와, 살아남았어요. 대박이다. 와, 저분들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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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밑에 있던 분들은 다 지금 죽었고, 위에서 지금 건물 위에 있던 분들이 진짜 모두 살아남았습니다. 지금 환호의 함성을 외치고 계시네요. 헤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요, 시작하기도 전에 죽은 동동이라고 합니다. 동동하게, 동동하게. 자, 다음 맵은 뭘까요? 자, 살아남으신 분들 나오고 있고요. 축하드립니다. 저도 다음에는 꼭 살아남아 보도록 해야죠. 자, 다음. 으차! 으차! 아, 뭐야, 떨어지네. 자, 설마 저 다음 맵 못하는 건 아니죠? 자, 다음 맵. 어? 이거 아까 했던 거 아니에요? 안 당해. 이번에는 안 당해. 이번에는 안 당해. 자, 지금 아까 했던 분들이라서 지금 다 알고 있어요. 자, 다들 일로 오세요. 자, 갑시다. <laughs> 아, 귀여워. 걷는 거 귀여워요. 어허, 이렇게 질서를 지켜야죠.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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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빨리 가세요. 영차. 에이, 아니, 아니. <laughs> 저 첫 번째로 죽은 사람이네요. 아, 요번에는 또 다르구나. 지진이구나. 아, 와, 대박이다.
저 건물은 안 무너지네요, 근데. 무너지나? 와, 지금 많은 분들 죽었습니다. 에헤이, 저기 올라갔으면 어차피 죽었네. 와, 지진이라서 그냥 뭐 끝이 났네요. 와, 살아남으신 분들 대박. 와, 오, 아직도 계속돼. 와, 지진이 진짜 어마어마하긴 한가 봅니다. 아, 저는 누가 밀어가지고 죽었어요. 근데 원래 이런 재난 상황에는 막 사람에 밟혀 죽는다 막 그런 말도 있잖아요. 진짜 조심히 하셔야 됩니다. 저같이 자연재해가 적이 아니라 사람이 사람 때문에 죽을 수도 있어요. 진짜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합니다. 만약에 실제 상황이면은. 와, 대박이다. 와, 아직도 계속되고 있어요. <laughs> 저분들 지금 컨트롤러 살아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캬, 대박. 와, 저분들 잘 버티네. 와, 끝난 것 같네요. 아, 저도 좀 해봐야 되는데 이상하게 자꾸 죽어요. 이게 자꾸 다른 분들이 저를 밀어요. 그래가지고 아, 다음에 하면은 이제 침착하게 한번 해봐야죠. 자, 살아남으신 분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자, 좋아요. 자, 다음 맵. 맵은 똑같은데 아마 자연재해가 다를 거예요. 그러면은 뭐 딱히 저기 간다고 이기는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저기 올라가고 싶네요. 아, 요번에는 여길 갈까? 아, 근데 여기는 약간 보호의 개념이 없는 것 같은데 별로인 것 같아요. 자, 어서 오세요. 자, 저는 사람들이 많은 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진짜 무슨 떨어지면 죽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뭐야, 비 온다고? 비가 어마어마하게 오는 것 같습니다. 에헤이. 자, 왜 다들 내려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안 돼! 얘들아. 얘들아, 죽지 말고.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냐고? 산성비 지금. 밖에 나가면 바로 죽나요? 오, 체력 깎이는 거 보세요, 저분. 밖에 나가면은 이제 산성비를 맞아가지고 죽는 것 같습니다. 오, 안쪽에 있어야 되는구나. 자, 어서 들어오세요.
자, 뭐야, 뭐야, 뭐야. 왜 죽어요, 갑자기? 지붕 뚫리는 건 아니겠죠? 자, 저는 여기 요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아마 비를 안 맞을 것 같은데요. 뭐야? 방금 지붕 떨어졌는데? 자, 여기 요분들 진짜 고수인 것 같아요. 가만히 있네, 그냥. 움직이지도 않고. 자, <laughs> 왜 이러세요, 이분? 자, 요번에는 무난하게 깰 것 같네요. 자, 사이좋게 4명이서. 안녕하세요. 자, 깬 것 같은데? 자, 비, 우와, 살아남았다. 자, 좋아요. 예, 예, 예. 자, 좋아요. 살아남았습니다. 파워업도 할 수 있고. 응? 자, 다음 맵, 다음 맵, 다음 맵 뭐예요? 드디어 맵 바뀌었다. 스카이타워? 이번에는 뭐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뭐야? 왜 죽어요? 자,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이게 사람들이 밀면은 죽어요. 아하, 좀. 자, 올라가세요. 여러분들 왜 죽는 겁니까, 진짜? 저처럼 아까 밀려가지고 죽는 것 같은데. 응? 뭐죠? 벌써 시작된 건가요? 자연재해? 자, 한번 꼭대기 올라가 볼게요. 샌드스톰. 요거는 쉽지. 근데 여기 있으면 아마 죽을 텐데. 에이, 내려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요. 자, 지금 샌드스톰이라 앞이 잘 안 보여요. 아! <laughs> 바람에 날려가서 죽었습니다. 와, 버티기 힘들다. 스카이타워가 샌드스톰. <gasps> 앞이 안 보여요. 어디야? 와, 대박이네. 얼마나 심하길래 앞이 안 보여. 와. 와, 날아다니는 거 보세요. <gasps> 저거 다 부셔지네. 끝났네. 이야. 저거 어떻게 버텨요? 살아남으신 분들 있나? 지금 거의 대부분 죽은 것 같거든요? 와.
진짜 저 맵에서 샌드스톰은 진짜 버티기 힘든 것 같아요. 자, 이분 뭐예요? 우와, 멋있다. 오, 닌자야? 걸어다니는 게 저렇게 걷네요. 헤헤, 안녕하세요, 닌자님. 닌자님아, 여기 좀 봐주세요. 와, 살아남은 분 한 분. 와, 있어. 어떻게 살아남았지? 대박. 자, 다음 맵 궁금합니다. 다음 맵. 다음 맵 나와. 어? 새로운 맵이네. 어디에 숨어 있어야 될까요? 이게 건물 안에 있다고 꼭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했는데 다른 분들 지금 다 건물 안에 들어갔죠. 저는 저거 트럭 한번 타볼게요. 뺏기려나? 여기 자동차 있네. 헤, 요거 내꺼. 운전합시다. 됐다. 오, 죄송합니다. 요 트럭 타는 게 안전할 것 같은데. 자동차가 의외로 안전할 수도 있어요. 블리자드? 그럼 자동차 괜찮지? 자, 타세요, 여기. 타세요. 탈 마음이 없으신가? 자, 지금 날아다니고 있는데 자동차가 지금 버틸까요? 자, 저는 지금 아예 그냥 주차 걸었습니다. 오호, 자동차 약간 움직이는 것 같다. 어째? 아닌가? 오, 잘 버틴다. 자동차 좋아요. 자동차도 사실 주위 온도가 내려가면 엄청나게 추운데 지금 잘 버티고 있어요. 오, 뭐가 날아다닌다. 여기 타세요, 여기. 아이고, 저 빨리 타세요, 저기. 사람 있나? 아이고. 자, 지금 건물 안에 있으신 분들은 다 살은 것 같고요. 저는 약간 창의적으로 자동차 안에서 잘 버티고 있는데 이거 뭐야? 왜 다들 나오시지? 이거 건물도 부셔지나 봐요, 결국에. 아니네. 살았다. 예. 아, 낚시였어. 자, 다시 자동차로 타가지고. 자, 이거 끝난 거 아니에요? 자, 지금 트럭에도 사람이 있고요.
아, 끝났다. 예! 좋아요. 와, 블리자드를 버텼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가보죠. 예! 아, 역시 자연재해보다 무서운 거는 사람이었어요. 사람이 밀치니까 저는 죽었죠. 자연재해는 버텼는데. 자, 다음 맵. 저 왜 다음 맵에 미리 와 있어요? 뭐야? 아닌가? 헬기, 헬기, 헬기. 헬기 타고 싶어요. 못 타나? 같이 타요. 탔다. 탔다, 탔다. 태워주세요. 저 이거 헬기 공중에 못 가요? 못 가나? 아니, 그럼 더 별론데. 이거 헬기 출동 못해요? 아, 헬기 안 되나 보네. 자, 불? 불? 헬기는 과연 불을 버틸 수 있을까요? 헬기 대 불. 자, 이 탱크 왜 이래요? 이 탱크에서 지금 불이 났어요. 자, 제 헬기까지 올 것 같은데. 오나? 자, 지금 탱크들 불 났고 난리 났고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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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밑에 불이 나서 난리가 났습니다. 빨리 도망가요. 오, 무서워. 자, 여기 있으면 안전하겠죠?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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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안 돼! 아! 저분도 지금 컨트롤로 피하고 있고. 아, 저 꼭대기 올라가면은, 와, 저기 올라간 분들 있잖아요. 자꾸 떨어지네. 야, 올라간 분들이 진짜 승리자죠. 와, 제 헬기도 지금 불타가지고 없어진 것 같습니다. 아, 아쉽다. 오늘 자연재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다양한 자연재해들이 있었는데요. 결국 저는 방금, 오, 저것도 결국 넘어지는구나. 오, 진짜 자연재해란 무서운 것이었어요. 와, 이분들 진짜 대단합니다. 예, 오늘 로블록스 자연재해였습니다. 재밌었네요. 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